개껌매는 출동한다. 세 마리나 있어요. 아, 여기 나오시네. 얘는 어디 사는데?
저 집개예요. 근데 우리 집 와서 이렇게 살아요, 그냥.
아, 얘네 둘이 좋아서요?
아니요.
그렇지다.
얘네들도 남의 개인데.
남의 집 개들이 여기서 산다고요?
응. 근데 얘가 덩치가 커갖고 얘네 밥을 다 뺏어 먹어.
예. 예.
그러니까 내가 얘를 여기 막아놓은 거야.
아, 그래서요.
아? 아니.
아,
에?
그런 사연이 있었구나.
응.
자.
아니, 여기 우체국 아저씨가 개하고 좀 노신다 그래서. <laughs>
아, 개 주인이신가 봐요?
예.
아, 그렇구나.
근데 저 아저씨만 보면 도망가, 쟤.
개껌을 줄까. 아, 주인인데요?
잡아갈까봐.
아, 개장수예요?
아니요.
아.
하우스 하는.
아. 진짜 목소리 들으니까 무서워하네. <laughs> 예.
숨잖아, 안 보여.
숨네. 아. 감사합니다.
네.
예. 야, 흰둥아, 검둥아, 개껌 하나씩 먹어. 아, 개껌 하나씩 먹어. 이 귀염둥이. 검둥아. 응? 야, 너 여기 있잖아. 야, 너 방금 줬잖아. 자. 응. 너 그거, 야, 욕심쟁이야. 너 그거 방금 준 거 그거 놓고 친구 것도 뺏으려고 그러냐? 자, 진도야. 봐봐. 개껌을 무서워하냐?
나온 거 알지 너?
아, 이 친구 주인이세요?
아 근데 이거 아주 여기까지 왔다가 저 인사 표현하고 갔더라고요.
아, <laughs> 인사만 하고요?
밥은 내 거 먹고 밥은 잘 먹고.
아, <laughs> 아, 이름이 뭐예요, 저 친구?
누렁이
아, 근데 왜 사장님 왜 무서워요, 제가?
딱 보면 그냥 막 잡아 당기니까 쭉 하면서 자세 다뤄야 되는데.
아, 저 애들이요?
응.
아,
누렁이 일로 와봐.
귀엽네.
괜찮아. 누나 간다.
예뻐. 이렇게 예뻐. 응? 왜 애교 부려? 왜 이렇게 애교 부려? 응? 너 개껌 하나 주니까 그 옆에다가 싹 놓고 친구 개껌까지 딱 챙기더라. 욕심 부리면 안 돼. 친구야, 하나씩 하나씩 먹어야지. 하나씩 하나씩, 응? 하나씩 하나씩 먹어야지. 응? 왜? 질투 부려. 검은 애가 보니까 질투 부려. 예뻐요. 예뻐. 왜 눈물을 보여? 예뻐야. 형 갈게?
이 질투쟁이. 겁이 많구나. <laughs> 이 질투쟁이. 이렇게 하고 있으면 <laughs> 이 질투쟁이. 너 질투다. 너 이름은 질투. 너 이름은, 응? 너 이름은 양보. 너 이름은 질투. 보세요. <laughs> 이 질투쟁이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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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심이 많아. 응? <laughs> 아, 알았다, 알았다. 네가 1등이다. 어, 네가 1등이다, 질투야. <laughs> 질투와 양보야. 잘 있어라. 갈게. 질투야, 양보야. 누렁이는 사장님의 목소리를 듣고 도망갔습니다. 저기 있네요. 누렁이 저기서 서성이고 있어요. 누렁아, 개껌! <laughs> 이 질투. 야, 이마, 누렁이 주려고 그랬는데. 질투. <laughs> 야, 질투. 너 왜 이렇게 욕심부려? 누렁아, 하나 더 줄게, 하나 더 줄게. 아, 질투, 쟤 질투심 되게 많네. 와, 진짜 장난 아니네요. 다른 개들한테 절대 양보를 안 해요. 누렁이가 덩치는 큰데 질투한테 꼼짝 못 하나 봐요. 누렁아, 다시 갖고 왔다. 질투! 거기 숨어있다. 이 녀석. 야, 이거 줘. 야, 너 뺏어. 자, 먹어. 누렁아, 그거라도 먹어. 아, 거기 숨어있다. 이 질투. 아, 정말 장난 아니야. 아, 잘 있어. 갈게. 안녕.